안녕하세요, 연희입니다. 오늘 고객님은 남자분 아이롱펌 영상이에요. 머리가 좀 굵고 억센 머리인데 이분은 특히 이 옆에 두상이 튀어나온 머리예요. 두상이 나오신 분들은 머리가 조금만 자라도 옆에가 튀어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롱펌 할 때 이 사이드 다운펌을 같이 해드렸어요. 옆에 사이드 다운펌을 할 때 보통 커트하면서 약으로 누르는 경우도 많이 하긴 하는데 머리가 억센 분들은 그 약으로만 해서는 잘 안 눌러져요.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머리가 이제 얇고 비교적 보통인 경우는 그냥 일반 약으로 누르기만 해도 숨이 많이 죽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서는 다운펌이 효과가 없기 때문에 그 아이롱펌 연화할 때 같이 해서 그 아이롱 기계로 그 사이드 다운펌을 해드렸어요. 저 정도 사진에 나오는 길이는 엄청 옆에가 짧은 머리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롱 그 다운펌 기계 얇은 게 있어요. 그걸로 이용하시면 좀 편하게 작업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운펌 할 때 약을 바를 때 그 머릿결 난 방향대로 그렇게 약을 바르시는 게 좋아요. 이게 그 머릿결 난 방향을 무시하고 만약에 그냥 바르면 나중에 이게 결이 이게 잘 안 잡혀요. 아이롱펌은 그 한번 해보신 분들은 그 아이롱펌만의 이 매력이 있어요. 정말 진짜 손질 제대로 하지도 못하는 분도 이 아이롱펌 해보고 너무 편하고 좋다 그래가지고 그 아이롱펌만 계속 주기적으로 또 하시거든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도 거의 한 3개월? 그 정도 턴으로 주기적으로 하시는 분이에요.
저는 저 정도 길이에 보통 아이롱 12mm를 사용하거든요. 그리고 머리도 거의 수분감 한 20%? 그 정도만 남겨놓고 웬만해서는 거의 말려서 들어가요. 그러니까 컬이 좀 웨이브가 많이 나오게 하고 싶다 이럴 경우에는 수분감을 어느 정도 있게 하는데, 보통 아이롱펌 하시는 분들이 비교적 웨이브 자연스러운 컬을 많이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수분감은 거의 약간만 놓고 하고, 그리고 사이드 다운펌 같은 경우는 거의 머리를 말려서 들어가요. 그리고 아이롱펌 할 때 조금 주의해야 할 게 뭐냐면, top 부분 같은 경우 웨이브 컬 나오거나 이런 거는 비교적 다 괜찮은데, 이제 top에서 옆에 사이드 다운펌 하는 그 넘어가는 라인 할 때 그게 이제 자연스럽게 떨어지지 않고 너무 세게 말아가지고 볼록볼록 계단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할 때는 옆에는 자연스러워야 되니까 최대한 저렇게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머리를 다 말린 다음에 그냥 볼륨 매직 하듯이 그냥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남성분들 막 온라인으로 검색해가지고 이제 보통 아이롱펌 하러 오시는 분들이 머리가 이제 볼륨이 꺼지고 얇고 숱도 적고 이런 분들이 아이롱펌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간혹 가다가 top 부분이 머리가 탈모가 오셔가지고 머리가 숱도 적고 얇아져서 그 아이롱펌을 하러 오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진짜 조심해야 되거든요. 내가 이제 탈모기가 좀 온다 그러면은 머리가 이미 약해져 있는 머리이기 때문에 아무리 신경 써서 조심조심 펌을 한다 해도 자극이 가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탈모기 있을 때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럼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저도 벌써 여기 5년 됐어요.
아, 진짜요?
<laughs>